당신의 노부모님이 갑자기 쓰러진다면 그것도 당신이 출근한 사이에 과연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도 대한민국의 수많은 중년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건강이 걱정되지만 매일 찾아뵐 수도 없고 요양원을 알아봐야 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최근 서울대학교 노화연구팀이 충격적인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우리나라 노인의 평균 수명은 83.5세. 하지만 건강 수명은 고작 66.3세에 불과합니다. 무려 17년이란 시간을 질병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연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발견됐습니다. 전국의 장수마을을 20년간 추적 연구한 결과 특정 음식 5가지를 꾸준히 섭취한 노인들은 평균보다 10년 이상 더 건강하게 살아가고 계셨습니다. 요양원이나 간병인의 도움 없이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고 계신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는 서울대 연구진이 극비로 발표한 노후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5가지 음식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5가지 음식의 과학적 효능과 함께 실제로 이를 통해 건강을 되찾으신 73세 박순자 할머니의 감동적인 이야기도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 황금빛 노후 채널을 처음 방문하신 분들을 위해 잠시 소개해드리면, 영상을 시작하기 전 잠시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될 것 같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버튼은 영상 좌측 하단에, 좋아요는 엄지 모양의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을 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박순자 할머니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불과 3개월 전만 해도 큰딸의 집에서 요양 생활을 하시던 박순자 할머니. 거동이 불편해 혼자서는 화장실도 가기 힘들었던 할머니께서 어떻게 건강을 되찾으셨는지 그 놀라운 반전의 순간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큰딸의 아파트 창가에 앉아 바깥을 내다보시던 박순자 할머니. 이제는 매일 아침 창밖으로 등교하는 초등학생들을 보는 것이 일과가 되어버렸습니다. 불과 6개월 전만 해도 매일 아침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하시던 분이었는데 말이죠. 작년 겨울 갑작스러운 뇌경색으로 쓰러지신 후 큰딸의 집에서 요양생활을 시작하셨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은 없었지만 거동이 불편해지면서 혼자서는 일상생활이 어려워지셨죠. 엄마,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저희가 계속 모시고는 싶은데 각자 직장이 있다 보니 낮에 혼자 계시는 게 너무 걱정돼요. 괜찮은 요양원을 하나 알아봤는데 큰딸의 조심스러운 제안에 박순자 할머니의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요양원, 그곳에 가면 이제 정말 끝이구나. 더 이상 내 힘으로는 살 수 없는 사람이 되는구나. 난 아직 안 갈 거요. 내가 아직 그 정도는 아닌데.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말씀하셨지만 큰딸의 걱정을 모르는 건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에도 혼자 있다가 화장실에서 넘어질 뻔했고 약 먹는 시간을 자주 잊어버리기도 했으니까요. 1950년 전라남도 순천에서 태어나 평생을 고생하며 살아오신 박순자 할머니. 6.25 전쟁의 포화 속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농사일을 도우셨고 18살에 홀로 상경해 봉제공장에서 일하며 동생들 뒷바라지를 하셨습니다. 25살에 결혼하신 후에도 남편과 함께 작은 슈퍼마켓을 운영하시며 세 자녀를 키우셨죠. 자식들 모두 대학을 보내고 결혼시키고 이제 좀 편하게 사실 만도 한데 5년 전 남편과 사별하시고 혼자가 되셨습니다. 내가 평생을 이렇게 살아왔는데 이제 와서 남의 손길을 빌려야 한다니. 창밖으로 흐르는 눈물을 훔치시던 그때 TV에서 흘러나온 뉴스가 박순자 할머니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서울대학교 노화연구팀이 발표한 충격적인 연구 결과 특정 음식 5가지로 노인성 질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 순간 박순자 할머니의 눈빛이 반짝였습니다. 어쩌면 아직 희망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래, 내가 한 번만 더 일어나 보자. 내 발로 설 수 있다는 걸 보여주자. 떨리는 손으로 메모지를 꺼내 TV에서 나오는 내용을 받아 적기 시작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박순자 할머니의 마지막 도전의 시작이었습니다. 서울대학교 노화연구팀이 밝혀낸 충격적인 연구 결과 바로 우리나라 장수마을 어르신들의 20년간의 식생활을 추적한 연구입니다. 이번 연구는 전국 각지의 장수마을 특히 평균 수명이 90세가 넘는 마을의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연구진들은 처음에 단순히 장수 비결을 찾으려 했지만 그들이 발견한 것은 놀라운 공통점이었습니다. 특히 충남 청양의 한 마을에서는 80세 이상 노인 47명 중 41명이 일상생활을 완전히 자립적으로 하고 계셨습니다. 놀랍게도 이분들 중 상당수는 여전히 텃밭을 가꾸고 계셨죠. 전라남도 구례의 한 마을에서는 92세 할머니께서 여전히 손수장을 담그고 계셨습니다. 연구진들은 이런 마을들에서 특별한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전통적인 식생활을 그대로 유지하고 계셨다는 점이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노인분들의 현실은 매우 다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10명 중 8명이 만성질환을 앓고 계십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평균 수명과 건강 수명의 차이가 17년이나 된다는 사실입니다. 17년이라는 시간, 무려 6205일을 질병과 함께 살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TV를 보며 어머니 생각이 났습니다. 어머니는 93세까지 사셨지만 돌아가시기 일주일 전까지도 직접 밥을 지어 드셨죠. 당시에는 그저 운이 좋으셨다고만 생각했는데 우리 어머니 매일 아침 된장국을 드셨지. 텃밭의 나물도 즐겨 드셨고 서울대 연구진이 발견한 5가지 식품은 우리 전통 음식의 핵심이었습니다. 현대 과학으로 새롭게 입증된 이 식품들의 효능은 충격적이었습니다. 특히 첫 번째 식품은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간 즐겨 먹던 것이었습니다. 연구진들은 이 식품에서 노화를 늦추는 핵심 물질을 발견했습니다. 뇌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 물질은 현대의학으로도 만들어내기 어려운 성분이었죠. 우리가 까맣게 잊고 있었던 거야. 평생 먹어왔던 우리 음식의 가치를. 1970년대 이후 우리나라는 급격한 산업화를 겪었습니다. 편의점 도시락, 즉석식품, 배달음식이 넘쳐나는 시대가 됐죠. 우리의 식탁에서 사라진 것은 단순한 음식이 아니었습니다. 조상들의 지혜였고 우리 몸에 맞는 천연약이었던 겁니다. 연구를 이끈 김영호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인의 식탁에서 사라진 이 5가지 식품. 이것이 바로 급격한 노화의 원인일 수 있습니다. 특히 70대 이후 갑자기 건강이 나빠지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이 식품들이 부족했습니다. 박순자 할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메모를 이어갔습니다. 첫 번째 식품은 바로 어머니가 평생 손수 담그시던 된장이었습니다. 엄마, 이제야 알겠네요. 왜 그렇게 장 담그는 걸 고집하셨는지. 된장과 청국장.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간 즐겨 먹어온 이 발효식품에서 서울대 연구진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된장 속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치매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청국장에 함유된 나트토키나제. 이 성분은 뇌경색과 심근경색을 예방하는 천연 혈전용해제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특히 전통 방식으로 제대로 발효된 된장 한 숟가락에는 현대과학으로도 만들어내기 힘든 수백 가지 유산균이 살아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면역력을 높이고 장내 미생물의 균형을 맞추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요즘 시중에서 파는 공장식 된장은 어떨까요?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공장식 된장은 6개월도 채 되지 않아 만들어집니다. 첨가물로 맛을 내고 인공 발효를 통해 속성으로 생산되죠. 반면 전통 방식의 된장은 최소 1년, 길게는 3년까지 자연 발효를 거칩니다. 그 시간 동안 햇빛과 바람이 된장을 숙성시키고 수백 가지 유익한 균들이 자연스럽게 자라나는 거죠. 박순자 할머니의 어머니는 매년 정월이면 직접 메주를 띄우셨습니다. 마당 한켠에 메주를 매달아 놓고 장독대의 된장을 매일같이 살피시던 모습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이놈의 것이 맛이 없다고 투정 부리는 날이면 어머니는 늘 이러셨지. 이게 약이여, 약. 이걸 먹어야 우리가 병원 신세를 안 져. 그때는 몰랐습니다. 왜 어머니가 그토록 장 담그기를 고집하셨는지, 왜 항상 된장국으로 아침을 시작하셨는지. 서울대 연구진의 분석 결과 전통 방식으로 담근 된장 한 숟가락에는 프로바이오틱스 유산균이 무려 1천억 마리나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는 시중에서 파는 고가의 유산균 제품 10개와 맞먹는 양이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된장의 항암 효과입니다. 된장 속 제니스테인이라는 성분은 암세포의 증식을 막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장수마을 어르신들의 암 발병률은 도시 노인들의 절반 수준에 불과했죠. 그땐 그저 구식이라고만 생각했는데 어머니의 고집, 그게 다 우리를 위한 거였구나. 박순자 할머니는 문득 장독대를 바라보며 매일 콧잔 소리를 하시던 어머니가 떠올랐습니다. 장맛이 바로 집안 맛이여. 이걸 대충 하면 어쩌려고 그러냐. 1970년대 박순자 할머니가 서울로 올라올 때 어머니는 작은 항아리 하나를 손에 들려주셨습니다. 된장이었죠. 하지만 도시 생활에 바빠지면서 그 항아리는 어느새 잊혀졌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된장이 더 편했으니까요. 깔끔하게 포장된 제품이 더 위생적으로 보였으니까요. 하지만 그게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이제라도, 이제라도 다시 시작해볼까. 박순자 할머니는 조심스레 일어나 부엌으로 향했습니다. 잊고 있었던 어머니의 레시피를 하나하나 떠올리며 메모지에 적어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큰딸에게 조심스레 말을 꺼냈습니다. 딸내미, 우리 마당에 장독대 하나만 놓으면 안 될까? 서울대 연구진이 발견한 두 번째와 세 번째 식품은 바로 고등어와 미역입니다. 특히 놀라운 것은 이 두 가지 식품을 함께 섭취했을 때 나타나는 시너지 효과였습니다. 고등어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건강에 필수적입니다. 특히 DHA는 뇌세포 재생을 돕고 치매 예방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이런 고등어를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박순자 할머니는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하면서 늘 고민이 있었습니다. 고등어 조림하면 잘 안 팔려. 젊은 사람들은 비린내 난다고 안 사가고, 혼자 사는 노인들은 조리하기 힘들다고 안 사가고. 하지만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주일에 고등어를 2번 이상 섭취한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에 비해 뇌 기능이 최대 68%나 더 건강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더 놀라운 것은 미역과의 조합입니다. 미역에 들어있는 알긴산과 푸코이단이라는 성분이 고등어의 오메가3 흡수율을 크게 높여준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우리 어머니가 산후조리할 때 미역국에 꼭 고등어를 넣어주셨는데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구나. 실제로 제주도 장수마을 어르신들의 식단을 분석해보니 일주일에 평균 34번은 고등어와 미역을 함께 섭취하고 계셨습니다. 그것도 새벽 물질을 나가기 전 아침 식사로 말이죠. 특히 미역은 혈관 건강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미역 속 알긴산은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효과가 있어서 고혈압과 동맥경화 예방에 탁월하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바다 근처 사람들이 오래 산다고 했는데 그게 다 이런 이유가 있었던 거네. 1970년대 이후 우리나라 식탁에서 가장 크게 달라진 것이 바로 생선 섭취량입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1970년대에는 일주일에 평균 3.4회 생선을 섭취했지만 현재는 1.2회로 크게 줄었죠. 특히 충격적인 것은 혼자 사는 노인들의 경우 한 달에 1회도 생선을 섭취하지 않는 경우가 40%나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고 보니 우리 단골 할머니들 다들 생선이 비싸다고 손질하기 힘들다고 하셨지. 연구를 진행한 서울대 김영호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현대인의 식탁에서 사라진 고등어는 단순한 반찬이 아닙니다. 우리 뇌를 지키는 천연 영양제였죠. 특히 미역과 함께 섭취하면 그 효과가 배가 됩니다. 고등어 한 토막에 들어있는 DHA는 일반적인 영양제 5알의 효과와 맞먹습니다. 게다가 자연 상태의 DHA는 인공적으로 만든 것보다 흡수율이 3배나 높다고 합니다. 내가 반찬 가게 할 때 왜 이런 걸 몰랐을까? 이제라도 알게 되어 다행이야. 박순자 할머니는 문득 지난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시장통에서 반찬을 팔며 만났던 수많은 할머니들. 그분들도 이런 사실을 알면 좋으련만. 이거 우리 시장 사람들한테도 꼭 알려줘야겠어. 그리고 그날 저녁 박순자 할머니는 큰딸에게 또 하나의 부탁을 했습니다. 이번 주말에 시장에 한번 가보면 어떨까? 고등어하고 미역. 내가 직접 골라보고 싶은데. 서울대 연구진이 발견한 네 번째 식품은 바로 들기름입니다. 현대인들에게 잊혀진 이 기름에서 연구진들은 놀라운 성분을 발견했습니다. 들기름에 포함된 알파리놀렌산은 식물성 오메가3 지방산의 일종으로 뇌염증을 감소시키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특히 혈관 건강에 있어서는 올리브유보다 더 뛰어난 효과를 보였죠. 다섯 번째 식품인 도라지는 더욱 놀라운 연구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도라지 속 사포닌 성분이 폐 기능을 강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것은 물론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을 크게 증가시킨다는 사실이 밝혀진 겁니다.
우리 어머니가 늘 하시던 말씀이 생각나네. 들기름 냄새가 나는 집에는 의사가 필요 없다고. 특히 충격적인 것은 들기름과 도라지의 시너지 효과였습니다. 도라지를 들기름에 살짝 볶아 먹으면 도라지의 유효 성분 흡수율이 최대 4배까지 증가한다는 사실이 밝혀진 거죠. 연구를 진행한 서울대 김영호 교수팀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현대인들은 식용유를 주로 사용하지만 높은 온도로 가열된 식용유는 오히려 우리 몸에 해로운 성분으로 변합니다. 반면 들기름은 영양소는 물론 천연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 노화 방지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장수마을 어르신들의 식단을 분석해보니 거의 모든 가정에서 들기름을 기본 양념으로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특히 나물을 무칠 때나 국을 끓일 때 한 숟가락씩 넣는 것이 일상적인 습관이었죠. 예전에 시장에서 들기름 파시는 할머니가 계셨는데 젊은 사람들은 냄새 난다고 외면하고 결국 가게를 접으셨지. 하지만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들기름 특유의 향이 뇌를 자극해 식욕을 증진시키고 소화를 돕는다고 합니다. 우리 몸이 본능적으로 알고 있었던 걸까요? 도라지의 경우는 더욱 놀랍습니다. 3년근 이상의 도라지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노인들의 폐 기능이 같은 연령대에 평균보다 최대 42%나 더 건강했다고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잊고 있었던 거야. 우리 땅이 준 선물들을 현대의학으로는 만들어내기 힘든 이런 자연의 약들이 우리 주변에 이미 존재하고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편리함만을 쫓다 보니 그 가치를 잊어버렸죠. 박순자 할머니는 장보기 메모장을 꺼내들었습니다. 된장, 청국장, 고등어, 미역, 거기에 들기름과 도라지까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이걸로 시작해볼까. 우리 어머니처럼. 그리고 그날 밤 처음으로 딸에게 당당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다시 한번 해보고 싶어. 내 염려는 고맙지만 요양원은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 안 될까. 박순자 할머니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동안 잃어버렸던 무언가를 다시 찾은 듯한 희망에 찬 눈빛이었습니다. 그로부터 3개월이 지났습니다. 박순자 할머니의 아침은 달라졌습니다. 매일 아침 장독대에서 된장을 한 숟가락 퍼서 뜨거운 물에 풀어 된장국을 끓이고 반찬으로는 들기름에 살짝 볶은 도라지 무침을 준비합니다.
일주일에 2번은 고등어와 미역국으로 아침을 시작하죠. 처음에는 큰딸이 걱정했습니다. 엄마, 혼자 하시다가 다치시면 어떡해요? 하지만 박순자 할머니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된장을 담그는 법부터 다시 배우기 시작했죠. 유튜브로 전통장 담그는 영상을 찾아보고 메모하고 연습했습니다. 놀라운 변화는 한 달 만에 찾아왔습니다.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더라고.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근데 약은 그대로 드시라고 하시더라고. 2달이 지나자 걸음걸이가 달라졌습니다. 아침마다 혼자 화장실도 가고 시장도 다녀올 수 있게 됐죠. 어제는 막내 손주가 놀러 왔는데 내가 직접 도라지 무쳐서 밥상을 차려줬어. 그랬더니 손주가 그러더라고. 할머니, 왜 이렇게 맛있어요? 하고. 3개월이 지난 지금 박순자 할머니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혈액검사 수치도 놀랍게 좋아졌고 기억력도 눈에 띄게 향상됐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가벼워. 예전에는 늘 어깨가 무거웠는데 이제는 새가 된 것처럼 날아다닐 수 있을 것 같아. 더 놀라운 것은 이웃들의 변화였습니다. 박순자 할머니의 장독대를 보고 궁금해하던 이웃들이 이제는 매주 모여 함께 장을 담그는 모임을 만들었죠. 우리 어머니가 늘 하시던 말씀이 생각나. 장맛이 바로 집안 맛이요. 그 말씀이 이제야 가슴에 와 닿네. 큰딸도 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요양원 이야기는 더 이상 꺼내지 않고 오히려 주말마다 찾아와 어머니의 요리를 배워갑니다. 어머니가 담그신 된장으로 끓인 국을 먹고 큰딸이 그러더라고. 엄마, 이거 우리 외할머니 맛이네요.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더라고. 서울대 연구진의 추적 조사에 따르면 이런 전통 식생활로 돌아간 노인분들의 80% 이상이 3개월 안에 눈에 띄는 건강 개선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인지 기능의 향상이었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을 보이던 분들의 68%가 증상이 호전됐고 일상생활 자립도도 크게 높아졌죠. 이제 나도 알겠어. 우리가 잃어버린 게 단순히 음식 맛이 아니었구나. 건강한 삶의 비결을 잃어버린 거였지. 박순자 할머니는 이제 새로운 꿈이 생겼습니다. 전통장 담그기 클래스를 열어서 젊은 세대들에게 이 지혜를 전하고 싶다고 하십니다. 내가 이제 실버 유튜버가 될 거야. 우리 어머니한테 배운 지혜를 이제는 내가 다음 세대한테 전해줘야지. 그리고 어제 박순자 할머니는 처음으로 유튜브 촬영을 시작하셨습니다. 첫 영상의 제목은 이렇습니다. 73세 할머니의 장 담그기 도전, 건강을 되찾은 비법을 공개합니다. 지금까지 서울대 연구진이 20년간의 연구 끝에 발견한 노후를 더 건강하게 만드는 5가지 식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첫 번째, 된장과 청국장. 매일 아침 된장국 한 그릇이 가져다주는 기적 같은 변화. 우리 몸을 지키는 수백 가지 유산균의 힘이었습니다. 두 번째와 세 번째, 고등어와 미역. 뇌 건강을 지키는 오메가3와 혈관을 청소하는 알긴산의 시너지 효과를 보여줬죠. 네 번째와 다섯 번째, 들기름과 도라지. 현대의학으로도 만들어내기 힘든 천연 항산화 물질과 면역력 강화 성분이 담겨 있었습니다. 73세 박순자 할머니는 이 5가지 식품으로 3개월 만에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요양원 입소를 앞두고 계셨던 분이 이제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를 꿈꾸고 계시죠. 여러분의 부모님도 혹은 여러분 자신도 지금 당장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저녁부터라도 식탁에 오르는 음식을 조금씩 바꿔보세요. 잊지 마세요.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단순한 음식의 맛이 아니었습니다. 건강한 삶의 비결이었고, 조상들의 지혜였고, 가족 간의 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서울대 연구진이 밝혀낸 놀라운 운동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치매 위험을 70%나 낮추는 특별한 운동법 기대해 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창에는 여러분의 부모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는지, 어떤 추억이 있는지 함께 나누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은 언제나 자식 걱정을 하십니다. 이제는 우리가 부모님의 건강을 걱정할 차례입니다. 작은 변화로 시작해보세요. 분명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 겁니다. 누군가는 삶이 끝나가는 와중에도 하고 싶은 일들을 계속 생각하고 계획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어쩌면 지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 그저 그런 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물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기에 무탈한 오늘이 행복한 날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온 날들보다 살아갈 날들이 더욱 소중하다고 생각하면 분명 달라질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작의 순간입니다. 건강한 변화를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빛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